손상된 탈색모에 십이 퍼센트 산화제를 쓴다? 아마 대부분 고개를 저으실 겁니다. 만약 머릿결을 지키면서 탈색 속도와 톤업을 극대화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모델분은 과거의 잦은 시술로 손상도는 높고 뿌리부터 끝까지 명도가 전부 다른 까다로운 상태입니다. 안 빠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왜냐면은 이게 탈색력이 조금 있어야지 빠지는데 이 머리는 탈색력이 있어버리면 끊어지는 머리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텅텅 비어있는 이런 느낌 보여요? 응, 이게 조금 머릿결 자체가 이게 보이려나? 산성 탈색제와 그리퍼 탈색제의 황금 비율, 그리고 십이 퍼센트 산화제를 과감하게 사용해 최소한의 손상으로 얼룩을 완벽하게 잡는 과정을 하나도 빠짐없이 보여드립니다. 머리 결도 보면 아직 살아있어요. 이 정도면은. 여기 보면은 밑에는 이제 거의 주황기 없이 좀 빠졌죠. 산성 탈색제 비율을 줄이면서 탈색 들어갈 거여서 그때 이제 얘기해드릴게요. 여기 한 번 더 들어갈 거고, 결을 보면 아직 살아있어요. 한 삼십 분 됐어요? 네. 많이 밝아졌다. 오늘 보여드린 노하우가 원장님들의 네일 시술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자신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들의 성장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